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민희 역을 맡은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솜 씨는 길복순은 어떤 점에 가장 끌렸어요?
저는 먼저 여성 킬러라는 소재가 좋았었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또 감독님이 함께한다는 게 큰 매력적이었어서 사실은 대본 보기 전에 마음의 결정을 <laughs> 하고 있었어요.
지금 다 대본 보기 전에 결정을 하셨네요. 어. 아, 당당한 매력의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부터 열혈 검사로 정말 끈질기게 쫓았던 모범택시, 항일 조직 스파이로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유령까지 정말 멋있는 거 혼자 다 하고 있는 이솜 씨. 예, 이번에 차민이 어떤 인물이에요?
민희는 엠케이 대표 차민규의 동생이고요. 어, 엠케이 이사로 일을, 일을 하고 있고, 어, 유난히 오빠에 대한 애정이 크고 또 소속 킬러들 중에 유별나게 관대한, 길복순에게 관대한 오빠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사사건건 길복순을 견제하는 인물입니다.
아, 길복순을 견제하는 인물.
네.
근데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변화를, 파격 변신을 주신 것 같아요. 뭐 헤어스타일도 그렇고요.
네.
단순하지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격의 소유자죠.
네, 좀 단순하지만 알 수 없고 좀 예측 불허한 느낌으로 봤어요.
차민이.
현장에서 많이 만들어 나가는 형식이었는데 민희라는 캐릭터는 그래서 감독님께 의지를 많이 했고 감독님의 그 날것 같은 direction들이 굉장히 재밌었고 또 신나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의 방향성을 따라가다 보니까 예측 불허한 캐릭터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 감독님의 방향성을 따라갔다. 좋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의 즉흥적인 디렉팅과 그리고 이솜 씨만의 당찬 매력이 어떻게 잘 어우러지는지 작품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마 씨와 설경구 씨가 이제 오빠 동생, 예, 오누이로 이제 출연하는데, 사실 이번에 보니까 이솜 씨 제가 들은 말에 의하면 남매로 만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과감한 장면이 있었다고요?
네, 제가 저기 민규 얼굴에 발로 장난을 치는 <laughs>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평소 같으면 별로 긴장을 안 했을 건데 제가 워낙 선배님을 존경하고 좋아해서 긴장이 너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막, 아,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선배님이 그냥 과감하게 차! <laughs> 과감하게 해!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선배님 배려에 용기 있게 해봤는데 네, 발끝이 떨리는 경험을 <laughs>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그거 만나볼 수 있나요? 그 떨리는 발끝?
아주 미세해서 <laughs> 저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을 정도로.
네.
아, 좋습니다. 또 편안하게 현장을 해주셨고. 자, 그리고 또 질문. 우리 이솜 씨와 전도연 씨가 굉장히 견제를 하는 그런 역할인데, 솜 씨 어떠셨나요? 현장에서 호흡이라든지 따로 이야기한 부분, 전도연 배우와
음, 민희가 저는 길복순을 좋아하는 모습과 또 견제하는 모습이 공존했다고 느껴졌어요. 제가 워낙 선배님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음, 그래서 저는 감독님께 가장 많이 의지를 했었고, 네, 상의하고 또 옆에 선배님이 잘 너무 이끌어 주셔서 네, 네, 그렇게 촬영하게 됐어요.
상의하고, 예. 베테랑들 사이에서 그냥 믿고 따랐다라는 그런 대답인 것 같아요.
네, 믿고 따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역할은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전도연 씨를 워낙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너무, 너무너무 좋아해서요.
예.
<laughs>
어, 지금 고백하시는 건가요? 네.
네, 전 세계 동시 상영이 된다고 들었는데 전 세계 영화 팬들이 어떻게 보실지 굉장히 궁금하고 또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그 짜릿함과 설레임이 전달할 거에 기대가 많이 되고 어떻게 보실지 궁금하고 네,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엠케이이엔티의 이사 차민희 역의 배우 이솜 씨입니다. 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우리 이솜 씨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laughs> 정면을 봐주시고요. 엠케이이엔티의 이사로서의 그런 카리스마, 네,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이솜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고맙습니다.
넷플릭스라는 플랫폼으로 이렇게 진심으로 이렇게 좋은 배우들을 소개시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저한테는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길복순 제작 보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오직 넷플릭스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는 예, 길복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등장하셨던 엘리베이터 앞으로 가서 다 같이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마이크를 의자에 올려주시고요. 자, 엘리베이터 쪽으로 이동을 해서 계단 앞에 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패션지 화보 같은 느낌인데요. 지금 의상도 그렇고. 네, 본인의 이름이 아마 적혀 있을 텐데요. 그 앞에 서셔서 여섯 분 먼저 이쪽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네, 시선 정면 쪽을 봐주시고요. 이쪽 살짝 오른쪽. 네, 시선 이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본인들의 정면 쪽, 예, 왼쪽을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네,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다 같이 인사를 드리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네, <laughs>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등장하셨을 때 타셨던 엘리베이터를 타주시기 바랍니다. 꼭 내릴 때도 여섯 명이 내리기를 바랍니다. 청부 살인업체다 보니까 제가 걱정이 돼서. 자, 엘리베이터 문 닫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지금 씨씨티비를 통해서 비춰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손도 흔들어 주시고 하트도 해주시고요. 네, 우리 길복순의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모습 엘리베이터 화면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메일을 못 받으셨는지 구교환 씨부터 좀 여쭙겠습니다. 오늘 드레스코드 질문을 기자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드레, 드레스 코드가 있었나요?
아니요.
그 블랙이었다는 건 좀 아.
아무래도 이제 킬러, 예, 이제.